자, 최근 문재인의 딸인 문다혜 씨가 수억 원대가 넘어가는 부동산 시세 차익을 거둬들여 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정당하게 살고 있던 집을 팔아가지고 돈을 벌었다라면 문제가 될 게 없겠습니다만, 실거주 여부가 분명치 않은 상황에서 단기간에 신속하게 부동산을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면서 지금 부동산 시세 차익을 정확하게 거둬들이고 있으니까 이 부분이 현재 언론들로부터 또 부동산 전문가들로부터 많은 의구심을 낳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생각해보면은 참으로 신기한 일이라는 것이죠. 해외 나가가지고 살고 있는 분이 국내 부동산 문제에는 어찌나 관심이 많고 또 그렇게 정통한지 이 문제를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문다혜 씨는 약 2년 전에 샀던 서울 양평동의 집을 매각하면서 1억 4천만 원에 달하는 부동산 시세 차익을 거둬들였다라고 합니다. 자, 최근 해당 지역에 있는 부동산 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봤더니 문다혜 씨가 소유하고 있던 그 서울 영등포구 또 양평동의 다세대 주택, 이제 대지 면적이 84.6제곱미터의 지하 1층, 1층, 2층 옥탑 구조로 이루어진 그런 다세대 주택 건물을 이 사람이 지난 2월 5일 9억 원대의 가격으로 매각했다라고 합니다. 자, 문제는 그런데 이게 참 신기하게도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라는 거예요. 하필이면은 국토교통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발표한 바로 다음 날 이런 거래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자, 뭔가 국가 정책과 칼같이 맞물려 떨어지는 굉장히 정확하고 신속한 부동산 거래죠. 평범한 일반인이었다 하더라도 과연 저렇게 자로잰 듯한 거래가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등기부 등본에 따르면요, 문 씨는 지난 2019년 5월 7억 6천만 원에 대출금조차 없이 이제 해당 건물을 매입했었다라고 해요. 그리고 방금 보셨다시피 지난 2월 5일에 이 건물을 9억 원대에 다시 팔았습니다. 딱 국토교통부의 정부 대책 발표가 나온 지 바로 다음 날이라는 거죠. 그래서 1년 9개월 만에 1억 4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거둬들였다라고 합니다. 자, 사실은 이 규모에 대해서도 사람들이 실제로는 다운 계약이라도 했던 것 아니냐, 뭐 이런 의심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자, 일단 이런 부분은 우리가 확실하지 못하니까 건너뛰더라도 지금 드러난 이득만 놓고 보더라도 여러모로 의구심이 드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이 부동산 거래가 굉장히 좀 이상하죠. 자, 정리를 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1번, 문다혜는 지난 2018년 남편에게 서울 종로구 구기동 빌라를 증여받았습니다. 그리고 2번, 그 증여받은 주택을 불과 3개월 뒤에 5억 1천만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3번, 그로부터 고작 10개월이 지났는데 어디서 도진한 건지 집 한 돈 5억 1천만 원에 2억 5천만 원을 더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양평동의 주택을 구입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웃긴 게 뭐냐면 문 씨가 주택을 매입한 지 불과 1년 뒤에 하필이면 공교롭게도 서울시가 선유도역 주변을 지구단위 계획으로 구역으로 지정을 해버렸다라는 거예요. 자, 솔직히 여러분들 좀 이상하죠? 물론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의심정황뿐입니다만 솔직히 이상한 게 사실이에요. 이렇게 빛의 속도로 부동산을 빠르게 샀다 팔았다 하는데 딱 내가 부동산을 구입한 지역 주변으로 개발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하필이면 공교롭게도 딱 경계선 근처에 인접해 있었다. 글쎄요, 무슨 조상님이 내 부동산을 돌봐주시기라도 하는 건가요, 여러분? 다른 언론사 자료를 살펴봐도 똑같은 문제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지하철 9호선 선유도역 주변에 있었다고 하는데 하필이면 문 씨가 딱 주택을 매입한 뒤에 주변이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지정됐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자료 준비를 좀 많이 해봤는데 여기서도 똑같은 관점의 비판이 나옵니다. 딱 개발구역 코앞에 다가구 부동산을 샀다가 빛의 속도로 팔아치우면서 신속 정확하게 마치 미래를 내다보는 사람 마냥 정확한 타이밍에 부동산 매수 매도를 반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꼭 정보를 미래를 미리 알고 있는 사람처럼 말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석연치 않은 부동산 거래 과정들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남편한테 집을 증여받은 거를 시작으로 3년 만에 9억 원대의 자산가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이게 과연 정상일까요? 문다혜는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라도 있는 겁니까? 양평동에 있는 집은 그러면 도대체 무슨 돈으로 산 건지 자금 출처라도 해명을 하는 것이 최소한의 도리가 아닐까요? 그 정도는 답변을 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하늘에서 갑자기 이 수억 원이 넘는 돈들이 떨어진 건 아닐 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문제, 현재 야당 의원들조차도 매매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라고 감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태국에 출국해 나가 있던 양반이 이런 고급 정보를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안 거냐 의구심이 든다라는 거죠. 자, 요즘 문정부는 부동산 문제를 해결한답시고 국민들을 쥐잡듯이 잡아다가 괴롭히고 있습니다. 국민들한테는 자금 출처를 증빙하라고 난리 법석을 떨고, 또 부모님들이 자식들의 집을 사주는 것조차도, 신혼집을 사주는 것조차도 온갖 간섭을 다하고 세금 뜯으려고 발악을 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자금 출처 해명을 제대로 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들만 미래를 내다보는 것처럼 정확하게 이렇게 핀셋 투자, 바늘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문다혜는 2억 5천만 원이 도대체 어디서 났습니까? 물론 대통령의 딸인데 마음만 먹으면야 합법적으로 어디서든 끌어올 구멍들이 많기는 하겠죠. 하지만 이거는 형식적인 요건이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핵심은 그 부동산 거래의 태도와 의심스러운 정황들이 문제라는 거예요. 국민들한테는 주거 목적으로 집을 사야 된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살지도 않는 집을, 거주 여부가 불분명한 집을 이렇게 여러 채 소유를 하면서 하필이면 서울시 재개발 정책 그리고 국가 부동산 대책 발표와 정확하게 맞물려 떨어지는 바늘 같은 투자를 딱딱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빛의 속도로 부동산을 샀다 팔았다 반복하면서 꼼꼼하게 시세 차익을 남겨먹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 걸까요? 이상하다는 겁니다. 솔직히 이상하잖아요. 설마 이런 것까지 편을 들어주고 있다면 그건 정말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런 분들은 민주주의를 포기하시는 게 맞아요. 시민의식이 없으니까. 물론 제대로 따져보자면야 저 사람들이 챙겨 먹은 게 어디 1억 4천만 원 하나뿐이겠습니까마는 이 한 가지 문제만 우리가 단적으로 살펴보더라도 너무하다라는 거예요. 평소 본인들은 거주 목적으로 집을 사라고 그렇게 여러 번 국민들한테 강조를 해놓고 정작 문재인과 민주당 주변의 친인척들은 부동산을 정확하게 바늘 같은 투자로 기가 막힌 곳만 딱딱 쓸어 담고 있으니까, 또 심지어 정확한 타이밍에 되팔고 있으니까, 자, 과연 이게 정상적인 문제냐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도 여러분들 진지하게 잊지 말고 깊게 한번 살펴보실 문제입니다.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